제39회기 대뉴욕 목사회 부회장으로 입후보한 이광희 목사입니다. 저는 입후보한 5가지 이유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교단 안배 차원에서 섬기겠습니다. 39년 동안 단 한 번 20기 회기 우리 김남수 목사님이 한번 섬긴 적이 있고 그 위에는 저희 교단에서 한 번도 목사회를 섬긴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단 안배 차원에서 목사회를 섬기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화목한 목사회를 조성하기를 원합니다. 목사 상호간의 화목을 위하여 불필요한 모든 것들을 배제하고 초대교회로 돌아가서 초대교회에 만나면은 기쁘고 또한 헤어지면 아쉬워하고 모이면 전도하고 또한 기도하고 찬양했던 그러한 목사 상호간의 화목과 위로와 평강의 아름다운 인간관계를 이루는 목사회로 만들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모든 인포메이션의 전산망 확보를 하기를 원합니다. 회원 목사님들의 개인과 가정의 모든 인포메이션을 데이터베이스화해서 관원상제 대소사의 위로와 격려와 축복을 밀어주는 목사회로 발전시키기를 원합니다. 네 번째로 보다 많은 회원을 확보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남자 교역자, 여자 교역자를 물론하고 모든 목사님들을 많이 참여시켜서 우리 목사회가 계속적으로 발전하고 팽창되는 이런 회로 발전시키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젊었을 때에 유럽의 삶을 그 경험을 토대로 해서 목사님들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목회자들은 서로 위로하고 또한 안식하고 또한 새로운 귀한 인포메이션을 얻고 그러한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서 유럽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유럽 지역을 답사하면서 새로운 귀한 무브먼트를 조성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